파이코인, 금융 미래를 구축할 수 있는 잠재력, 개척자를 위한 필수 지식이라고 합니다. 파이는 사용자가 모바일 앱을 통해 파이코인을 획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엄청난 성장을 하고 있는 암호화폐 프로젝트. 지금까지 파이코인은 최소한의 비용과 시간으로 누구나 무료로 얻을 수 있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세상이 정말 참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이 탄생하고부터 세상은 너무나 빠르게 발전하고 있죠. 블록체인 기술은 이제 전 세계에서 인정하고 있고 특히 금융권에서는 더욱더 받아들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많은 은행들이 사라질 것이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현재 금융 시스템의 문제점들이 계속해서 부각되고 있죠. 특히 올 초 미국 은행의 파산으로 인해서 금융 시스템의 문제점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게 됐고 암호화폐와 금으로 눈을 돌리면서 crypto 시장은 전 세계에서 너무나도 받아들이기 위해 그리고 crypto 패권을 가져가기 위해 보이지 않는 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람이 금융의 결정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점들이죠. 금융권의 비리, 탐욕으로 인해 불공정한 이런 문제점들 때문에 비트코인이 탄생했고 암호화폐도 시간이 흐르면서 전 인류 사람들에게 쓰이기 위해서 진화하고 있고 그리고 파이가 탄생했습니다. 너무나도 쉽게 스마트폰과 인터넷만 있다면 그 누구라도 파이를 채굴할 수가 있죠. 비트코인 채굴할 줄 아는 사람이 세상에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타 암호화폐는 많은 장비와 비용 그리고 노력이 들어가야지만 채굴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소수의 사람들만이 채굴을 하고 있죠. 실제로 파이를 한 번이라도 채굴해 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아마도 전 세계 1억 명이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래는 사람들이 편하고 안전하고 공정한 것을 갈구하게 될 겁니다. 불공평하거나 편하지 않다거나 안전하지 않은 것들은 점점 그 사용성이 줄어들게 될 것이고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되겠죠. 결국 사람을 신뢰하는 세상이 아닌 디지털을 신뢰하게 되는 세상이 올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파이를 혁신적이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모든 성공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파이는 너무나도 많은 사용자들이 몰리면서 KYC 인증 문제가 대두되고 있고 open mainnet이라는 큰 목표를 앞두고 있죠. 파이는 아직 개발 단계에 있고 파이의 진정한 가치는 시장에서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파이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많고 파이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죠. 그리고 개발도상국일수록 파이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파이의 흥미로운 측면 중 하나는 향후 파이의 잠재력 가치 성장 가능성이다. 사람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파이의 인프라는 엄청나고 지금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죠. 파이로 물품을 거래하는 수요가 증가하면 할수록 파이의 가치는 높아져만 갈 겁니다. 파이는 커뮤니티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혜택도 받을 수 있죠. 커뮤니티의 다른 회원들과 교류함으로써 귀중한 인사이트를 얻고 효과적인 수집 전략을 배우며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를 강화하는 활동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저희 파이 단톡방도 파이 회원들 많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남겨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요. 파이는 항상 지식을 추구하고 교육과 연구를 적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암호화폐 블록체인 기술도 빠르게 진화함에 따라서 우리들은 거기에 맞춰서 공부를 꾸준히 해야겠죠. 저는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매일같이 파이 기사도 읽고 암호화폐 전체 기사도 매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록체인 원리, 비트코인의 탄생 원리 등등 이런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미리 머릿속에 넣어두신다면 장차 살아가시거나 투자를 하실 때에도 상당히 큰 도움 될 수 있겠죠. 파이를 채굴하시는 분들이라면 개발팀의 배경, 파이의 비전과 장기 목표에 대해서도 한 번쯤 알아보시고 파이가 암호화폐와 어떻게 다른지, 또 블록체인 기술은 미래에 어떻게 쓰이게 될 것이며 그로 인한 세상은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리 좀 알아두신다면 미래에 더 전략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될 겁니다. 파이는 특히 개인정보 보호에 집중하고 있다. 최근 영국에서 보안 관련 라이센스도 획득했다고 하죠. 강력한 비밀번호와 제공된 추가 보안 설정과 같은 안전한 계정을 사용해야 한다. 또한 민감한 개인정보를 불필요하게 공유하지 않음으로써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것도 좋은 점이다. 파이는 분명히 매력적인 잠재력을 제공하지만 금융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는 것이 더욱 현명한 원칙이라고 기억하라고 합니다. 모든 재산이나 자산을 하나의 프로젝트나 암호화폐에 몰빵하지 말라는 얘기죠. 위험도가 다른 여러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위험을 줄이고 장기적으로 균형 잡힌 성장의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저는 파이 채굴자이면서도요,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에 투자하고 있고 또 단기 투자도 하고 있죠. 자신의 자산을 100이라고 한다면 비트코인 20%, 이더 10%, 리플의 70% 비율로 저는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분산 투자를 하게 된다면 조금의 리스크를 줄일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암호화폐, 주식, 부동산 이렇게 같이 한다면 좀 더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파이는 여러분들에게 포용적이고 지속 가능한 금융의 미래를 구축하는 데 실질적인 기여를 하고 발자취를 남길 수 있는 기회가 있다. 파이를 채굴하면서 도전과 의심을 할 수도 있다. 하지만 꿈에 충실하고 계속 전진하는 것이 진정한 성공의 길이라고 믿습니다. 자, 그리고 부산의 오리불고기 가게에서 파이를 채택했다는 데이터가 나와서 잠깐 설명해 드립니다. 부산에 사시는 분들은 파이로 아주 싸게 오리불고기를 먹을 수 있겠습니다. 저도 오리고기 정말 좋아하는데 부산에 갈 일이 생긴다면 한 번쯤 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트위터 사진을 보시면요. 카운터에서 현금 6 그리고 파이 4로 결제가 가능한 것 같고요. 1파이당 5만원에 결제를 하고 있습니다. 대체로 한 1파이당 5만원, 저녁에서는 대체로 5만원 정도 하죠. 가격이 5만원이면 3만원 현금, 2만원 파이로 결제하면 되겠고, 거의 한 40% 할인한다고 이런 생각을 하고 결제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는 간판에 여기 있고요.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제가 한번 인터넷에서도 검색도 한번 해봤습니다. 아우성 생오리 이렇게 실제로 존재를 하고요. 블로그에서는 파이 결제가 5대5로 결제를 한다고 써 있는데 트위터 사진으로는 6대4로 결과가 고쳐져 있었죠. 어떤 것이 최신인지는 전화해 보시면 되겠고요. 오리불고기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택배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리고기 싸게 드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습니다. 자, 파이코인 부자가 되기 위한 길은 항상 곱고 쉬운 게 아니겠죠. 너무나도 쉽게 얻을 수 있는데 쉽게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참고 노력하고 공부하고 꾸준히 채굴에 전념한다면 미래에 큰 부를 창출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한 가지 분명한 건 미래에 파이와 같은 암호화폐가 분명히 화폐가 될 것이라는 거죠. 파이도 한몫을 해줬으면 하는 저의 간절한 바람입니다. 그리고 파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나 처음 채굴하시는 분들은 저희 파이 단톡방에 물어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이트는 파이코인 이슈를 아주 중심적으로 다루고 있는 사이트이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거의 파이코인 데이터들로 가득 차 있죠. 거의 매일마다 파이 네트워크 이슈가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사이트이기 때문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한글 번역으로 보시면 되고요.
파이코인 자체가 우리나라보다는 해외에서 훨씬 더 많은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고 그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보다는 해외 사이트의 내용들이 훨씬 정확하고 내용도 좋습니다. 파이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은 분들은 내용들 꼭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저희 파이 단톡방에 링크 상단에 걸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립니다. 뭐 아무나 막 들어오시면 안 돼서 번거롭지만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파이 채굴 하신 지 오래되신 분들 계시고 또 KYC 인증되신 분들 또한 많이 계시죠. 들어오셔서 같이 정보 나누시면 되고요. 그리고 채굴 하시면서 채굴 속도 높이는 방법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채굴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나 파이의 보상에 관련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그리고 파이코인 정보뿐만 아니라 단톡방에 트레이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코인 이슈, 단기 상승 종목 정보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바랄 게 없겠고요. 어려운 시기에 서로 돕고 같이 부자 되면 좋지 않을까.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되고요. 파이에 대한 정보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한 정보 지식이 부족하신 분들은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올해 파이오니아 단톡방 분들과 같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인으로 단기 수익 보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으신 분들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고 꼭 들어오셔서 같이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부터는 한 번 더 재생되는 영상입니다. 파이코인, 금융 미래를 구축할 수 있는 잠재력, 개척자를 위한 필수 지식이라고 합니다. 파이는 사용자가 모바일 앱을 통해 파이코인을 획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엄청난 성장을 하고 있는 암호화폐 프로젝트. 지금까지 파이코인은 최소한의 비용과 시간으로 누구나 무료로 얻을 수 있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세상이 정말 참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이 탄생하고부터 세상은 너무나 빠르게 발전하고 있죠. 블록체인 기술은 이제 전 세계에서 인정하고 있고 특히 금융권에서는 더욱더 받아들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많은 은행들이 사라질 것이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현재 금융 시스템의 문제점들이 계속해서 부각되고 있죠. 특히 올 초 미국 은행의 파산으로 인해서 금융 시스템의 문제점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알게 됐고 암호화폐와 금으로 눈을 돌리면서 crypto 시장은 전 세계에서 너도나도 받아들이기 위해 그리고 crypto 패권을 가져가기 위해 보이지 않는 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람이 금융의 결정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점들이죠.
금융권의 비리, 탐욕으로 인해 불공정한 이런 문제점들 때문에 비트코인이 탄생했고 암호화폐도 시간이 흐르면서 전 인류 사람들에게 쓰이기 위해서 진화하고 있고 그리고 파이가 탄생했습니다. 너무나도 쉽게 스마트폰과 인터넷만 있다면 그 누구라도 파이를 채굴할 수가 있죠. 비트코인 채굴할 줄 아는 사람이 세상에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타 암호화폐는 많은 장비와 비용 그리고 노력이 들어가야지만 채굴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소수의 사람들만이 채굴을 하고 있죠. 실제로 파이를 한 번이라도 채굴해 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아마도 전 세계 1억 명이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래는 사람들이 편하고 안전하고 공정한 것을 갈구하게 될 겁니다. 불공평하거나 편하지 않다거나 안전하지 않은 것들은 점점 그 사용성이 줄어들게 될 것이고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되겠죠. 결국 사람을 신뢰하는 세상이 아닌 디지털을 신뢰하게 되는 세상이 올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파이를 혁신적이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모든 성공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파이는 너무나도 많은 사용자들이 몰리면서 KYC 인증 문제가 대두되고 있고 open mainnet이라는 큰 목표를 앞두고 있죠. 파이는 아직 개발 단계에 있고 파이의 진정한 가치는 시장에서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파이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많고 파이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죠. 그리고 개발도상국일수록 파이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파이의 흥미로운 측면 중 하나는 향후 파이의 잠재력 가치 성장 가능성이다. 사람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파이의 인프라는 엄청나고 지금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죠. 파이로 물품을 거래하는 수요가 증가하면 할수록 파이의 가치는 높아져만 갈 겁니다. 파이는 커뮤니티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혜택도 받을 수 있죠. 커뮤니티의 다른 회원들과 교류함으로써 귀중한 인사이트를 얻고 효과적인 수집 전략을 배우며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를 강화하는 활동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저희 파이 단톡방도 파이 회원들 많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남겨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요. 파이는 항상 지식을 추구하고 교육과 연구를 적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암호화폐 블록체인 기술도 빠르게 진화함에 따라서 우리들은 거기에 맞춰서 공부를 꾸준히 해야겠죠. 저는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매일같이 파이 기사도 읽고 암호화폐 전체 기사도 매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록체인 원리, 비트코인의 탄생 원리 등등 이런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미리 머릿속에 넣어두신다면 장차 살아가시거나 투자를 하실 때에도 상당히 큰 도움 될 수 있겠죠.
파이를 채굴하시는 분들이라면 개발팀의 배경, 파이의 비전과 장기 목표에 대해서도 한 번쯤 알아보시고 파이가 암호화폐와 어떻게 다른지, 또 블록체인 기술은 미래에 어떻게 쓰이게 될 것이며 그로 인한 세상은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리 좀 알아두신다면 미래에 더 전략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될 겁니다. 파이는 특히 개인정보 보호에 집중하고 있다. 최근 영국에서 보안 관련 라이센스도 획득했다고 하죠. 강력한 비밀번호와 제공된 추가 보안 설정과 같은 안전한 계정을 사용해야 한다. 또한 민감한 개인정보를 불필요하게 공유하지 않음으로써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것도 좋은 점이다. 파이는 분명히 매력적인 잠재력을 제공하지만 금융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는 것이 더욱 현명한 원칙이라고 기억하라고 합니다. 모든 재산이나 자산을 하나의 프로젝트나 암호화폐에 몰빵하지 말라는 얘기죠. 위험도가 다른 여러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위험을 줄이고 장기적으로 균형 잡힌 성장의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저는 파이 채굴자이면서도요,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에 투자하고 있고 또 단기 투자도 하고 있죠. 자신의 자산을 100이라고 한다면 비트코인 20%, 이더 10%, 리플의 70% 비율로 저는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분산 투자를 하게 된다면 조금의 리스크를 줄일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암호화폐, 주식, 부동산 이렇게 같이 한다면 좀 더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파이는 여러분들에게 포용적이고 지속 가능한 금융의 미래를 구축하는 데 실질적인 기여를 하고 발자취를 남길 수 있는 기회가 있다. 파이를 채굴하면서 도전과 의심을 할 수도 있다. 하지만 꿈에 충실하고 계속 전진하는 것이 진정한 성공의 길이라고 믿습니다. 자, 그리고 부산의 오리불고기 가게에서 파이를 채택했다는 데이터가 나와서 잠깐 설명해 드립니다. 부산에 사시는 분들은 파이로 아주 싸게 오리불고기를 먹을 수 있겠습니다. 저도 오리고기 정말 좋아하는데 부산에 갈 일이 생긴다면 한 번쯤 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트위터 사진을 보시면요. 카운터에서 현금 6 그리고 파이 4로 결제가 가능한 것 같고요. 1파이당 5만원에 결제를 하고 있습니다. 뭐 대체로 뭐 한 1파이당 5만원, 뭐 저녁에서는 대체로 5만원 정도 하죠. 가격이 5만원이면 뭐 3만원 현금, 뭐 2만원 파이로 결제하면 되겠고, 거의 뭐 한 40% 할인한다고 이런 생각을 하고 뭐 결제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는 간판에 여기 있고요. 뭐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제가 한번 인터넷으로도 검색도 한번 해봤습니다. 아우성 생오리 이렇게 실제로 존재를 하고요. 블로그에서는 파이 결제가 5대5로 결제를 한다고 써 있는데 트위터 사진으로는 6대4로 결과가 고쳐져 있었죠. 어떤 것이 최신인지는 전화해 보시면 되겠고요. 오리불고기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택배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리고기 싸게 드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습니다. 자, 파이코인. 부자가 되기 위한 길은 항상 곱고 쉬운 게 아니겠죠. 너무나도 쉽게 얻을 수 있는데 쉽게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참고 노력하고 공부하고 꾸준히 채굴에 전념한다면 미래에 큰 부를 창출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한 가지 분명한 건 미래에 파이와 같은 암호화폐가 분명히 화폐가 될 것이라는 거죠. 파이도 한몫을 해줬으면 하는 저의 간절한 바람입니다. 그리고 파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나 처음 채굴하시는 분들은 저희 파이 단톡방에 물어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이트는 파이코인 이슈를 아주 중심적으로 다루고 있는 사이트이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거의 파이코인 데이터들로 가득 차 있죠. 거의 매일마다 파이 네트워크 이슈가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사이트이기 때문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뭐 한글 번역으로 보시면 되고요. 파이코인 자체가 우리나라보다는 해외에서 훨씬 더 많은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고 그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보다는 해외 사이트의 내용들이 훨씬 정확하고 내용도 좋습니다. 파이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은 분들은 내용들을 꼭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저희 파이 단톡방에 링크 상단에 걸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립니다. 뭐 아무나 막 들어오시면 안 돼서 번거롭지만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파이 채굴 하신 지 오래되신 분들 계시고 또 KYC 인증되신 분들 또한 많이 계시죠. 들어오셔서 같이 정보 나누시면 되고요. 그리고 채굴하시면서 채굴 속도 높이는 방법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채굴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나 파이의 보상에 관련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그리고 파이코인 정보뿐만 아니라 단톡방에 트레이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코인 이슈, 단기 상승 종목 정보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바랄 게 없겠고요. 어려운 시기에 서로 돕고 같이 부자 되면 좋지 않을까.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되고요. 파이에 대한 정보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한 정보 지식이 부족하신 분들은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올해 파이오니아 단톡방 분들과 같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인으로 단기 수익 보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으신 분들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고 꼭 들어오셔서 같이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